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비가 이렇게 내리네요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육일 일요일입니다. 집 앞에 아카시아 꽃 활짝 피었고, 오늘 비가 와서 그런데 비 안 올 때는 향기가 확 진동을 합니다. 아, 이걸 담아 가지고 채취해서 씻어서 역 덮은 다음에 말려서 차로 해도 좋고 그렇습니다. 아, 이게 우리 동네 모습입니다. 여기 땅 한 사 년 됐습니다. 벌써 천오백 평 사가지고 도로 만들고 이렇게 집을 제가 이렇게 지어가지고 분양했습니다. 예. 예. 도로 포장해 놓으니까 아주 좋죠. 예. 아, 대추나무가 아주 잘 살았습니다. 예. 한 그루는 또 죽었고, 한 여섯 그루 와가지고 동네 쭉 나눠 제가 심었는데 우리 요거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오늘은 횡성 장날이라 나가서 파프리카도 사고 뭐 이것저것 사가지고 좀 전에 들어왔습니다. 국화는 이렇게 순을 이렇게 쳐줘야 됩니다. 지금 솎아내 가지고 하나만 딱 심어도 굉장히 크게 하는데 이거 다 또 솎을 수도 없고 그냥 두고 순만 쳐놨습니다. 예, 저기 보이는 데가 치악산 쪽입니다. 이상입니다.